꽃당신 굉장히 기분 좋아지는 노래입니다. 내가 누군가 정말 얼마나 이쁘면 꽃처럼 보석처럼 이쁘다고 할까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천만 번 불러봐도 시작. 천만 번 불러봐도 천만 번 불러봐도 시작. 천만 번 불러봐도 부르고 싶은 이름 부르고 싶은 이름 따다다다다다다다 부르고 싶은 이름 내 마음을 뺏어버린 시작. 내 마음을 뺏어버린 쉼표 있어요. 느낌을 살리려고 중간에 쉼표 넣은 것 같아. 내 마음을 뺏어버린 시작. 내 마음을 뺏어버린 그대 이름은 짠짠 넣어주세요. 여기 자꾸 두 박자 안 실라 그래. 짠짠 넣어달라고. 뭘 넣어달라고? 짠짠. 뭐라고? 짠짠. 뭐라고? 짠짠. 그대 이름은 짠짠 꽃당신 시작. 그대 이름은 짠짠 꽃당신. 내가 힘들고 시작. 내가 힘들고 지칠 때면 꼭 안아주면서
꼭 안아주면서.
여기도 쉼표, 이 노래는 쉼표를 잘 보셔야 돼요. 꼭 안아주면서 시작.
꼭 안아주면서
향기로운 꽃입술로
향기로운 꽃입술로
힘내라던 그대 꽃당신 시작. 힘내라던 그대
꽃당신
보석 같은 그대 사랑 시작.
보석 같은 그대 사랑.
아, 우리 이렇게 요만한 거 반짝반짝하는 거 좋아하죠. 우리는 남자들한테 큰 거 안 바래요. 그죠? 요만한 거 반짝 손톱만한 거 있으면 되는데, 그렇게 보석을 보면 황홀해져갖고 여자들 다 이러고 보잖아. 이뻐서. 얼마나 이쁘면 보석 같은 그대랍니다. 보석 같은 그대 사랑 시작.
보석 같은 그대 사랑.
보기도 아까운 사랑.
보기도 아까운 사랑.
꽃당신.
꽃당신.
내 사랑.
내 사랑.
그대 숨결.
그대 숨결.
따다 그대 숨결.
그대 숨결.
난 느껴요.
난 느껴요.
당신은 정말
당신은 정말 정말
정말 꽃보다 아름다운
꽃보다 아름다운
다운 내 사랑 그대 이름은 꽃당신. 시작. 내 사랑 그대 이름은
꽃당신.
이러면 노래가 끝나요. 오늘 저녁에 집에 가셔서 오늘 노래 무슨 무슨 노래 배웠어 하고 남편이 물어보시면 내 사랑 그대 이름은 꽃당신 하고 남편 이름 넣어주는 거야. 남편 없으니까 지금은 제 이름 좀 넣어주세요. 내 사랑 그대 이름은
명다경.
아이고 좋다. 한 번 더 시작. 내
사랑 그대 이름은 명다경.
아싸! <laughs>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사람 이름 넣어주면 기분 좋겠죠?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말씀드린 것처럼 이 노래는 중간중간 쉼표가 되게 많아요. 끊어가는 쉼표야. 숨 쉬는 게 아니고 끊어가라고. 감정을 느끼기 위해서, 감정을 전달하기 위해서 끊어가는 거니까 잘 보시고 눈을 크게 뜨고 뭘 많이 봐? 쉼표 어디 있는지만 잘 보시면 이 노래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천만 번 불러봐도 부르고 싶은 이름, 내 마음을 뺏어버린 그대 이름은 짝짝 꽃당신. 하나, 둘, 셋. 내가 힘들고 지칠 때면 꼭 안아주면서 향기로운 꽃 입술로 힘내라던 그대 꽃당신. 보석 같은 그대 사랑, 보기도 아까운 사랑 꽃당신. 내 사랑 그대 숨결 난 느껴요. 당신은 정말 꽃보다 아름다운 내 사랑 그대 이름은 꽃당신. 자, 2절. 자, 준비. 하나, 둘, 셋. 천년이 흘러가도 생각날 그 이름, 내 가슴에 새겨놓은 그대 이름은 짝짝 꽃당신. 하나 둘 셋. 내가 힘들고 지칠 때면 꼭 안아주면서 향기로운 꽃입술로 힘내라던 그대 꽃당신. 셋넷 보석 같은 그대 사랑 보기도 아까운 사랑 꽃당신. 내 사랑 그대 숨결 나 느껴요. 당신은 정말 꽃보다 아리다운 내 사랑 그대 이름은 꽃당신. 당신은 정말 꽃보다 아리다운 내 사랑 그대 이름은 꽃당신. 꽃당신.